오늘 말씀은 요한복음 3장 22절부터 36절까지입니다. 그 후에 예수께서 제자들과 유대 땅으로 가서 거기 함께 유하시며 세례를 베푸시더라. 요한도 살렘 가까운 에논에서 세례를 베푸니 거기 물이 많음이라. 그러므로 사람들이 와서 세례를 받더라. 요한이 아직 옥에 갇히지 아니하였더라. 이에 요한의 제자 중에서 한 유대인과 더불어 정결 예식에 대한 변론이 되었더니 그들이 요한에게 가서 이르되 랍비여, 선생님과 함께 요단강 저편에 있더니 곧 선생님이 증언하시던 이가 세례를 베풀매 사람이 다 그에게로 가더이다. 요한이 대답하여 이르되 만일 하늘에서 주신 바 아니면 사람이 아무것도 받을 수 없느니라. 내가 말한 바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요 그의 앞에 보내심을 받은 자라고 한 것을 증언한 자는 너희니라. 신부를 취하는 자는 신랑이나 서서 신랑의 음성을 듣는 친구가 크게 기뻐하나니 나는 이러한 기쁨으로 충만하였노라. 그는 흥하여야겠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 하니라. 위로부터 오시는 이는 만물 위에 계시고 땅에서 난 이는 땅에 속하여 땅에 속한 것을 말하느니라. 하늘로부터 오시는 이는 만물 위에 계시나니 그가 친히 보고 들은 것을 증언하되 그의 증언을 받는 자가 없도다. 그의 증언을 받는 자는 하나님이 참되시다는 것을 인쳤느니라. 하나님이 보내신 이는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니 이는 하나님이 성령을 한량없이 주심이니라. 아버지께서 아들을 사랑하사 만물을 다 그의 손에 주셨으니 아들을 믿는 자에게는 영생이 있고 아들에게 순종하지 아니하는 자는 영생을 보지 못하고 도리어 하나님의 진노가 그 위에 머물러 있느니라. 아멘.
세례 요한은 예수님이 세례를 베푸시기 전부터 이미 요단강에서 세례를 베풀고 있었습니다. 예수님의 세례는 시간상으로 요한의 세례 뒤입니다. 이전까지 요한에게서 세례를 받았던 많은 이들이 이제는 예수님에게로 가서 세례를 받기 시작합니다. 시쳇말로 하면 후발주자가 선두를 차지해버린 것입니다. 이에 요한의 제자들은 요한에게 가서 조금은 불편한 심기를 드러냅니다. 자신의 스승인 요한에게는 랍비여, 즉 선생님 이렇게 부르면서 예수님에 대해서는 선생님과 함께 요단강 저편에 있더니 이렇게 호칭을 하죠. 아, 왜 그 사람 있잖아요. 이 정도의 표현일 겁니다.
게다가 제자들은 아마 얼마 전에 예수님이 요한에게 와서 세례를 받으셨던 일도 기억하고 있을지 모릅니다. 그들이 볼 때 예수님은 요한에 비해 하수였죠. 그런데 이런저런 상황으로 보니까 이제 자신들의 선생님 세례 요한이 예수의 뒤편으로 물러나는 것 같아 속상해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는 세례 요한의 제자들이 하나님의 구원 역사에 있어서의 거대한 흐름을 잘 이해하지 못하고 있었기 때문에 가지는 마음입니다. 요한의 세례와 예수님의 세례는 같은 듯하지만 조금은 다릅니다. 둘 다 물이라는 상징을 사용하여 사람들을 하나님 나라에 초대한다는 점에서는 같지만 요한의 세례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준비를 시키는 세례였고 예수님의 세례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게 해주는 세례입니다. 이 두 세례는 하나의 연속선상 위에 위치합니다. 요한의 세례는 예수님의 세례를 예비한 것이고 예수님의 세례는 요한의 세례를 완성하신 것입니다. 때문에 요한과 예수님은 경쟁적 관계에 있던 것이 아닙니다. 주인공이신 예수님이 드러나게 하기 위하여 조연이었던 요한이 먼저 일했던 것이죠. 요한 자신은 이것을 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오버하지도 않았고 예수님의 자리를 탐내지도 않았습니다. 요한은 속상한 심기를 드러내는 제자들에게 29절, 3절, 30절에서 신랑과 들러리의 관계를 들어 자신과 예수님의 관계를 다시 한번 설명해 줍니다. 이 들러리는 아무리 멋져도 들러리일 뿐입니다. 결혼식 하객들 중에는 신랑보다 잘생긴 남자, 신부보다 예쁜 여자 있을 수는 있죠. 그래도 결혼식의 주인공은 신랑과 신부입니다. 하객들은 그들을 축하해주고 함께 즐거워할 뿐입니다. 이 결혼식장에 하얀색 드레스 입고 신부 바로 옆에서 사진 찍는 거 민폐죠. 이 신부에게 갈 시선을 자신에게 돌리게 되니까요. 요한은 자신이 들러리라고 분명히 말합니다. 요한의 기쁨은 예수님이 자신의 사역을 취하시고 그분의 사역이 흥왕하는 것을 보는 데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요한은 30절에서 그는 흥하여야 하겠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 이렇게 말을 합니다. 이거는 꼭 요한이 망해야 된다는 그런 표현이기보다는 예수님의 사역이 흥왕하기 위해서는 이제 자신의 사역은 한 걸음 뒤로 물러나야 한다는 뜻입니다.
이 사람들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준비를 하는 시대는 끝이 났습니다. 지금부터는 예수님의 세례를 통하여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고 그 나라 백성으로서 살아야 합니다. 그런데 아직도 이 요한의 세례에만 만족하여 회개하면서 하나님 나라를 기다리고 있으면 곤란하죠. 이미 오신 하나님 나라의 실체 예수 그리스도에게 집중해야 하는 시간입니다. 요한은 자신이 이전에 하던 일을 내려놓고 하나님 나라를 위해 새로운 자신의 위치에 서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요한이 그동안 요단강에서 세례를 베풀었던 것도 또 예수님에게 세례를 주었던 것도 이제 자신의 사역을 내려놓는 것도 모두 자신의 생각과 판단으로 결정한 일은 아닙니다. 예수님을 모든 일의 주인공으로 모셔놓고 나니 그분을 위해서 자신이 언제 일해야 하는지, 언제 사역을 그만두어야 하는지, 언제 새로운 자리에 서야 하는지 하나님께서 그에게 다 알게 해주신 것이죠. 요한처럼 거창하지는 않더라도 우리 모두는 주님의 일을 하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두 가지로 간단하게 오늘 말씀을 우리에게 적용해 봅시다. 첫째로 우리는 예수님께서 이미 선포하신 하나님 나라를 확장하는 사역을 하고 있습니다. 요한이 하나님의 나라를 준비하였고 예수님께서 하나님 나라를 선포하셨다면 우리는 그 나라를 이루어가고 있습니다. 이것이 우리의 역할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할 가장 중요한 일은 예수님이 선포하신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하는 일입니다. 복음을 전한다는 말은 단순하게 예수 믿고 천국 가세요, 우리 교회 나오세요 하는 정도로 끝나는 게 아닙니다. 마치 세례 요한이 예수님의 사역을 준비하면서 사람들을 회개시켰듯이 예수님의 복음을 들은 우리는 그 복음을 전하기 위해 복음의 삶을 먼저 살아야 합니다. 바로 이것이 하나님 나라의 백성의 모습이다 하는 것을 보여주어야 합니다. 동시에 말로도 복음을 전하고 하나님 나라의 모범인 교회로 사람들을 인도하기도 해야죠. 우리가 복음의 삶을 살지 않으면서 복음을 전할 수는 없습니다. 우리가 하는 일은 이 복음의 삶을 통해 하나님 나라를 확장해가는 일입니다. 둘째로, 우리는 주인공이 아니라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세례 요한은 자신이 들러리라는 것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오늘날 예수님의 복음 사역을 하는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는 주인공이 아닙니다. 우리가 하는, 교회가 하는 사역을 통해 드러나고 높아지시는 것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런데 주님의 일을 하다 보면 내 이름 혹은 우리 교회의 이름이 높아지고 유명해지는데 신나하게 됩니다. 잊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주인공이 아닙니다. 우리의 이름만 높아지고 유명해진다면 뭔가가 잘못된 것입니다. 교회는 오직 예수님의 이름과 그분의 복음을 전함으로 그 사명을 다하는 것입니다.
말씀 생각하며 같이 기도합시다. 예수님이 선포하신 하나님 나라 복음을 내 삶으로 보여주며 말로도 전하게 하소서. 또 나 자신과 교회를 드러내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와 그분의 복음만 높아지게 하소서. 오늘 하루 예수님을 위해 살아가는 청연가족 되기를 바랍니다.